사 번 매트 이 번 경기입니다.
지용 화이팅!
정재영님, 최윤수님 삼 번 매트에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오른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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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봐, 오른손.
형 하던 거 해.
남성부 고등부 비기너 마이너스 육십사 경기하시는 분들 사 매트
형 일어나, 일어나, 바로 일어나.
다시 다시 가드가, 다시 가드가. 지용아, 안 파도 돼. 안 파고 그냥 잡고 던져. 박동혁 선수. 오른 무릎 빠지면 안 된다.
시준아, 다리 컨트롤해, 다리, 다리 컨트롤.
오른 무릎 빠지면 안 돼.
됐다 됐다. 됐다 됐다.
일어나야 돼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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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스크롤, 스크롤.
된다, 된다.
지용아, 스크롤해. 오른 다리 더 빼, 오른 다리 더 빼.
뺏겼어.
정재영 선수, 최윤수 선수. 가슴으로 눌러야 해. 가슴으로 누르고 있어야 돼. 오른 다리 빼, 오른 다리 빼 이제.
뽑아보자, 뽑아보자. 할 수 있어.
뽑고 일어나. 됐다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,
팔 꽉 붙여. 팔 꽉 붙여.
김용남 선수. 백 가겠다. 박재홍 선수.
하던 거 있자, 하던 거.
천천히 해. 재홍아, 다시 천천히 해.
형 이 분.
라쏘 주지마, 라쏘 주지마. 왼다리 눌러놔야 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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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넘어간다, 넘어간다.
넘어간다.
체중 싣고 뒤로. 엉덩이 깔아, 엉덩이 깔아. 나이스.
점수 들어왔어, 점수 들어왔어.
깔고 있어, 깔고 있어.
지용아!
진짜 넘어가면 안 된다. 깔아놔, 깔아놔.
계속 깔고 있어.
지용아, 힘 빠진다.
형 조금씩 움직여, 조금씩.
오모플라타 가봐. 안돼, 안돼. 깔아놔, 깔아놔, 깔아놔.
가봐, 지용아.
눌러, 그대로 눌러, 계속 눌러.
팔 움직여, 팔.
눌러놔, 눌러놔.
형 움직여야 돼.
오모플라타, 오모플라타.
안돼, 안돼, 안돼. 눌러놔.
안 걸린다.
눌러놔, 눌러놔.
형 움직여야 돼.
됐다, 됐다, 됐다. 조금 조금씩. 오케이. 뜯어보자, 뜯어보자.
지용아 머리 빼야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왼쪽으로 가. 아, 오른쪽으로 가, 오른쪽으로. 왼쪽으로 가지 마.
형 팔 뜯어보자 한번.
팔 꽂고. 십 초, 십 초, 십, 십오 초, 십오 초. 넘어가면 안 돼, 넘어가면 안 돼. 십오 초, 십오 초. 넘어가면 안 돼.
할 수 있어.
안 돼, 안 돼. 넘어가면 안 돼, 넘어가면 안 돼.
버텨, 버텨.
오 초, 사 초.
삼 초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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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
집 갈 때 걸어가라.
이시준 선수 승입니다.